네, 안녕하세요. 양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22일 수요일 오후 1시 36분입니다. 지금 오늘 보실 거는요, 대우아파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우아파트는 지금 현재 1999년도 아파트로 한 25년차, 26년차 아파트입니다. 987세대고요. 총 13개 동으로 되어 있고 지역난방으로 열병합 지역난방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도시가스 아니에요. 그걸 가끔 착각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시공사는 대우건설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대우푸르지오로 닉네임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용적률은 342%고요. 향후 뭐 재건축이나 이런 거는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로구 많은 단지들 중에 11위 굉장히 선호하는 아파트입니다. 왜냐하면 대우 푸르지오고 1000세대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뭐 33평 같은 경우에 한 6억 중후반 그 정도에 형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인기 있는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33평은 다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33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통 부를 때는 32평으로 많이 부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현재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지금은 전반적으로 부동산이 하향 안정화 시기라 대략적으로 2022년 초기가 가장 거래량이 많았고 가격도 굉장히 높았고요. 그때 매매 최고가는 뭐 7억 9천, 호가는 뭐 8억 5천까지 불렀었는데 현재는 한 6억 중후반 이렇게 가격이 형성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거래된 거 보시면 작년에 6억 5천, 그 다음에 작년 8월에 6억 4천, 뭐 6억 9천, 그 다음에 작년 7월에 6억 7천, 작년 3월에 6억 9천, 요렇게 6억 중후반에 가격이 형성이 많이 되어 있고요. 현재 이런 부동산 하향 안정기에는 25평형이 굉장히 거래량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큰 평형일수록, 그리고 구축의 큰 평형은 인기가 소형 평형보다는 많이 줄어들죠. 하지만 뭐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인데 1000세대고 6억 후반 아파트가 그렇게 많진 않죠. 그리고 주변 환경을 보게 되면은 뭐 개봉 3구역이라든지 고척 4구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밑으로 해서 뭐 코스트코도 생겼고요. 아이파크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한유아파트 재건축, 서울가든 아파트 뭐 재건축, 주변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재개발 재건축이 있어가지고 향후 앞으로 계속 개발이 되고 생활환경이 좋아지는 그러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직접 와보시면 단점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조금 높은 고지대에 있어요. 그렇지만 뭐 이 정도 가격대에 생활환경 좋고 생활하기에 굉장히 편리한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세 가격은 요즘에 대략 4억에서 4억 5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4억 500, 4억, 4억 1,500, 4억 요 정도인데, 올 리모델링 된 아파트들은 뭐 보통 4억 5천 정도에 부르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4억에서 현재 4억 5천, 매매가는 6억 후반에서 7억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소식을 가지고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